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네, 설교 제목을 정해놓고 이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무슨 일을 하실까? 농사 지으실까? 아, 설교하실까? 가르치실까? 어떤 일을 하실까? 이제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열왕기하 사 장에 나오는 사건 하나를 제가 좀 이야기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하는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상상해 보았습니다. 어, 열왕기하 사 장에 어떤 사건이 나오냐면 엘리사가 선지생도의 그 아내, 어, 선지생도가 죽었는데 이제 그 아내의 어, 집을 방문해서 그 아내가 우리가 어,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 빚도 졌습니다. 그 빚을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두 아들을 어, 종으로 어, 삼겠다고 하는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그 장면이 나오고, 그것에 대해서 어, 이 엘리사가 너에게, 너희 집에 있는 게 뭐냐 이렇게 물으니까 네, 우리 집에 이 기름종지 하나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런 기름종지를 다 동네에 있는 거 다 좀 빌려와라. 그리고 그 속에서 어, 문을 닫고 그 두 아들과 그, 그리고 그 선지자의 아내와 더불어서 그것에 기름을 계속 부었더니 모든 그릇이 가득 찼고 그것을 팔아서 어, 빚을 갚고 나머지는 생활비를 해라 하고 어, 이야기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거기에 어떻게 관여하셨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그저 그냥 하나의 사건이다, 그냥 하나의 일어난 이벤트다, 이렇게. 저는 그 가끔 마술을 보면서 그런 생각합니다. 마술하면서 이렇게 뭐 종이 딱 접었다가 탁 펴니까 꽃이 되고, 어, 제일 신기한 건 휴지 집어넣는데 돈이 탁 나오잖아요. 그죠? 어, 저 마술사는 부자겠다. 그런데 마술사가 마술 계속하는 거 보면 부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종이 넣어서 돈 만들 수 있다면 누구나 다 부자 될 수 있을 텐데 부자 안 되는 거 보면 아, 그건 하나의 보여지는 허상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그런 허상이나 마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일회적 사건이 아니라 무언가 하나님이 진짜 일하시는 그런 그 일함의 과정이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유추해서 하나님이 어떤 대목에서 어떻게 일을 하셨을까 한번 이제 상상해 본 겁니다. 자, 먼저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이야기하셨습니다. 얘야, 그 얼마 전에 죽은 그 선지생도의 그 집에 네가 좀 심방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그냥 뭐 내가 아, 그 선지생도의 집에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마음을 주시는 분이 주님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 깨닫게 해주시고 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관심을 가져야 될지, 무엇을 생각해야 될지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요 사건하고 잠깐 동떨어져서 신약의 사건에 한번 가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이게 예수님이, 이분이 예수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주 광범위하게 일을 하십니다. 동방 박사들을 먼 데서부터 불러오고요. 들에서 일하는 목자들을 불러오고, 그리고 왕궁에 가서 잘못 찾아간 것 같지만 그곳에 가서 어, 이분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나실 분인 것을 역사의 기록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별을 따라서 가서 어, 경배하고 이분이 예수님입니다 라고 하는 걸 증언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을까? 동방 박사들에게 너희들이 별을 따라가라, 저 신기한 별을 봐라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었고, 목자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자꾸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열어주셨고, 어쨌든 그게 확실치 않은 일, 그리고 자기 확신이 없는 그 일을 따라갔던 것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엘리사 선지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자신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당신도 모르는 겁니다. 그냥 마음속에 그런 감동이 왔습니다. 아, 내가 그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 내가 그 집을 방문해서 뭔가 할 일이 있을 것 같아. 아니, 할 일이 없더라도 그냥 그, 그 과부의 손을 잡아주고 두 아들의 손을 잡아주고 그냥 가서 기도만 해주어도 그들에게 힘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고 한 방문이지만 사실은 배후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지 않았을까. 그에게 깨닫게 해주지 않았을까. 잃어버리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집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꼭 그 집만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다 생각해야 되는 그런 여유 없는 삶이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특별히 그 집이 생각나게 하고 그 집을 방문하게 하고 그 집에 가서 하나님이 일하게 하신 하나님의 일들이 그 뒤에 배후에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저 그냥 엘리사가 그 집에 방문한 것이 우연한 방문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저 그냥 아, 엘리사가 갔나 보다. 사실 이러면 하나님이 일하는 구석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 그냥 터무니없이 예고 없이 방문한 것이 아니라 뭔가 그 의미를 담고 그곳에 자, 갔습니다. 갔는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 집의 형편이 어떤 상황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인이 막 웁니다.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선지자 학교에 다니던 우리 남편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에게 내 일생을 바치기로 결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고 하는 그런 그 훈련을 하다가 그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은 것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우리 가정은 가세가 기울어져서 있는 거 다 내다 팔고 그리고 빚을 져서 생활하다 생활하고 있는데 그 생활하고 있을 때 너무 힘든 과정, 정말 어려운 과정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며칠 전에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빚 갚지 않으면 너희 자녀들을 하인으로 데려다 쓰겠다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고 울부짖으면서 원망도 하고 불평도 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엘리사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는 사람 앞에서 아휴, 나보고 어떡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순간에도 어쩌면 엘리사에게 임하여 주셔서 가르쳐 주신 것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이 가정에서 뭔가 일으켜낼 만한 씨앗이, 일으켜낼 만한 모티브가 그곳에 있는가 하는 것을 발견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게 하냐면 우리가 다 넘어지고 주저앉아 있고 그리고 다시 일어날 희망이 없을 것 같은 때에도 우리가 그것을 일어날 수 있는 모티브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발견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아주 급박한 상황, 그리고 절망적 상황, 그 상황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을 열어서 뭘 보게 하시냐면, 그래, 그것이 씨앗이야 하는 것을 보게 하신다는 겁니다. 몸이 아파 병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까? 그러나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누워있을 때 깨닫게 됩니다. 제가 병원에 심방 가면 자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기왕 누웠는데 누운 김에 하늘을 좀 보시죠. 네, 평상시는 하늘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다 겸손해서 하늘을 쳐다보지 않고 전부 땅만 쳐다보고, 왜? 겸손해서 고개를 숙이니까. 그런데 아프니까 뭐예요? 아프니까 할 수 없이 누울 수밖에 없고, 누우다 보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내가 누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사실은 하늘을 쳐다보는 중요한 일들을 할 수 있는 모티브가 되는 겁니다. 내가 마음에 시험이 들었습니다. 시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상했습니다. 마음이 상한 내게 어떤 희망적인 일이 있을까? 네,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마음이 상한 자를 가서 위로해주고, 예? 내가 너의 마음을 감싸주겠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들리면 상한 마음이 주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고 모티브가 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이 여인처럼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씨앗이 있습니다. 그 씨앗이 뭘까? 아, 그 씨앗이 무언가를 엘리사가 그 가정에 질문하게 합니다. 씨앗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닙니다. 이 집에 도대체 있는 게 뭐예요? 어쩌면 그 얘기가 시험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 다 무너진 집에 이제 기껏 남은 거라고는 이런 기름종지 하나 달랑 남았는데 이 집에 남은 게 뭐요? 이게 뭐 비아냥거리시는 겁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집에 남은 것이 이 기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기름, 요거밖에 남지 않았는데 요 그릇 하나가 우리 집에 달랑 남았습니다. 아, 하고 이것을 가져옵니다. 저는 이 마음이 굉장히 그 중요한 마음이라고. 불평할 수밖에 없고 이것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끝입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원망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도구로 내어놓는 믿음, 그것은 사실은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임하셔서 그에게 그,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텅 빈 집안에, 아무것도 없는 집안에 무엇인가 있는 것을 발견하는 것 쉽습니다. 왜? 그것만 찾으면 돼요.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너무 많은 씨앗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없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꽤 오래전 얘기인데요. 우리 제가 이렇게 섬기고 있던 그 교회의 교인들이 할렐루야 기도원을 열심히 다닐 때가 있었어요. 예전에 막 그 원장님 이름이 김계환가, 그 원장님 막 열심히 일할 때, 아, 거기 갔다 뭐 집집마다 어디 가면 꼭 물을 주는 거야. 물을. 그래서 도대체 이 물이 뭐냐 그랬더니 할렐루야 기도원에서 떠온 무슨 기적의 물이래요. 그래서 어느 날, 아, 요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들어서, 아, 가서 어느 집에 가서 그 물 한 잔을 받아놓고 제가 기도하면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기도원에서 떠온 물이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에서 역사하실 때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실 이 기적의 물을 내가, 아, 수돗물도 아니고 어디서 떠온 물이 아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자리. 그렇죠? 물은 다 물입니다. 뭐 거기서 나오는 물이 특별한 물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곳에서 그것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먹었을 때 기적이 일어나요. 어떤 사람들은요, 그거 먹어도 배탈 나고 설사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걸 믿고 치유받는 사람이 다른 거죠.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 일들이 일어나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별거 아닌 것처럼 취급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간장, 이 기름종지 하나를 쳐다보는 것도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문제가 달라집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와, 네, 이것, 이것만 남았습니다. 와 다르고, 그리고 이것을 사용하는, 사용하여 주십시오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 아, 제가 많이 했던 설교 중에 누가복음에 나오는 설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도 다 복음에 대해서 썼지만 나도 모든 일을 경험한 나도 내가 일을 씁니다. 저는 나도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뭘 한다고. 내가 하는 것에는 아까 우리 곽장로님 기도처럼 하나님은 없습니다. 그냥 내가 하는 겁니다. 아유, 저는 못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못합니다 하는 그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왜? 내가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못하는 것도 잘하는 것도 다 내가 중심입니다. 그러나 그 누가복음을 쓴 그 누가의 그 나도라고 하는 표현은 다른 사람들도 다 그 일을 경험했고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 입장에서 보았지만 나도 봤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일을 봤고 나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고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내가 앞으로 지금부터 기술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 믿음이 다른 거죠. 글을 똑같은 글을 쓰는데도 어떤 사람이 내가 어떤 마음으로 쓰느냐가 굉장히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의 이야기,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한 그 제사장의 아, 선지자의 그 아내의 그 믿음의 고백, 이거 남았습니다. 이야기합니다. 가서 빚진 김에 한번 더 빚지자야. 그리고 기름 다 모아오라고. 기름 그릇을 다 모아오라고. 아마 어쩌면 이 여인이 밖에 나가는 것이 두려워, 사람 상대하는 것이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 집집마다 찾아가서 그릇을 다 가져옵니다. 가져오고 방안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어, 기름을 붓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그 기름을 붓기 시작할 때 하나님 어디 계셨을 것 같아요? 어, 제 상상에는 그, 그 집에 있는 그 기름 그릇에 내가 이렇게 기름을 붓는 동안 하나님이 뒤에서 기름을 계속 부어주셨을 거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지 마술이 아니거든요. 비슷한 얘기가 천로역정에 나오죠. 천로역정에 막 사람들이 그 불을 끌려고 막 그 불을 끌려고 하는데 뒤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래서 그 불을 붙이는 일들을 계속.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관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어떻게 일하시느냐? 감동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관여하면서 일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 아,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하시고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예언자들의 삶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뭐 어떤 일을 하실 때 꼭 말을 앞세우십니다. 그렇죠? 하나님 먼저 일하시고 자 봐라 결과가 이렇다 이런 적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될 것이다 예언자들한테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황당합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았는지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다. 어, 이 사람이 어떤 시대냐? 이사야라는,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일하던 시대에는 그 이스라엘 왕국이 막 위태위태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소년 때 하나님으로부터 불림을 받아가지고 그가 선포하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예레미야 당대에 나라가 망하고 감옥에 끌려가고 그곳에서 정말 울고 원통해하는 그런 일들이 예레미야의 삶 가운데 일어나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주시는 말씀은 뭐냐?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내, 내 백성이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언약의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환난 당할 걸 선포합니다. 나라가 망할 걸 선포합니다. 나라 망할 걸 선포하는 그 선지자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망한다고 얘기하니까 어디 망하나 보자. 그리고 버티죠. 회개해라. 회개는 무슨 회개냐? 이렇게 버팁니다.
예레미야가 수없는 수모와 아픔을 겪습니다. 고통을 겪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자녀를 주시지 않았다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재앙들을 예고하는 예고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비인간적인 삶을 살도록, 계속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삶을 살도록 계속 강요하십니다. 여러분들 그런 마음 이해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분명히 나에게 주셔서 선포했습니다. 근데 안 이루어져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이, 거봐, 거짓말이잖아. 계속해서 빗나가는 일들이 예레미야의 삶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이야기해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계속 얘기하라고 하고 얘기했는데 이루어지지 않고 또 얘기하라고 하고 그러니까 또 얘기합니다. 믿고 얘기했는데 또 이루어지지 않고 하는 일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왜 반복되어졌을까? 아, 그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받아들여주셔서 수용하지 않는 겁니다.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 때문에 절망하고 결국 나라가 망하는 상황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레미야의 말이 맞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바벨론 포로가 되어져서 그들이 영적인 공, 공급이 끊어지고 난 다음에 갈증을 겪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이켜 보니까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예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훨씬 지나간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그 예언의 말씀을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겁니다. 뭐만 봤냐면 오늘 일 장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릴 것이다. 그리고 심고 세울 것이다. 앞에만 들은 겁니다. 앞에만. 오늘 우리들이 이야기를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내가 너를 파괴하리라, 무너뜨리리라, 그리고 너를 뽑아낼 것이다 하고 선포하지만 그 선포할 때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그런데 무너져야 될 것들입니다. 왜? 우리가 무너지지 않으면 나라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뽑혀지지 않으면 더 큰 위기를 겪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리고 하나님이 그 뒤에 하실 일, 심고 세우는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말씀이 복음이지만 그 이야기를 앞에 부분만 들으면 위기이고 불안함이고 두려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선포하시고 그리고 일합니다. 아니, 이미 선포하시기 전에 일하고 계셨습니다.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이후로도 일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내가 믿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내 무너지고 뽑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항복합니다. 주님, 다시 세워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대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대가 무엇이냐? 뽑히는 것이, 무너지는 것이, 부서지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새롭게 세우실 그 약속을 신실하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신실하게 바라보는 사람이 사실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정말 우연치 않은 것처럼 취급되어지는 어느 날 한 분이 당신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여덟 형제가 있는데 일곱 형들을 다 제쳐두고 막내인 자의, 자기에게 그 선지자가 기름 부어서 내가 왕이 될 것이다 하고 선포합니다. 그런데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난데 바로 왕이 됐으면 참 좋겠는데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왕이, 왕좌에 오르는 데까지 십팔 년이 걸렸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왕이 되어가는 수업을 잘 쌓아가면 괜찮을 거예요. 왕이 되어가는 수업의 첫 번째 사건이 뭐냐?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사건이 생겼고, 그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그 이 귀로에서 사람들이 환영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아, 다 사울, 사울은 천명을 이길 힘이 있고 다윗은 만 명을 이길 힘이 있다. 어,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배 아파지는 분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배 아픔이 어, 정도가 점점 심해집니다. 그때 얼른 어, 소화제를 먹든지 뭘 했어야 되는데 안 먹고 버티니까 이게 배 아픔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질투가 되고, 그리고 시기가 되고, 결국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윗이 쫓겨다닙니다. 자, 왕의 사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굉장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때는 이 사람이 금방 임금이 될 것 같고 금방 대단한 일을 할 것 같은데 한 삼 년, 사 년 쫓겨다니는 그런 일들을 쭉 보면서 마을 어른들이 어떻게 이야기했을까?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마을 어른들이 저 다윗이 왕이 되기 위해서 저렇게 고난을 받는 저 과정을 잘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어른들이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겁없이 조그만 게 날뛰더니 저렇게 된다. 왕한테 대들더니 저렇게 된다. 너 인생을 그렇게 살지 말아라 하고 자녀들에게 교육했겠습니까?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 다윗의 삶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삶이 주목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경계의 대상이 되고 위험한 일이고, 그리고 그가 하는 일들은 실패한 일이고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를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십팔 년 동안 방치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켜가고 있었습니다. 세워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흩어졌던 마음이 다윗으로 모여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비난했던 사람들, 조롱했던 사람들, 다윗이 저렇게 정말 벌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저주했던 사람들의 그 입술을 통해서 그 사람이 왕이 되어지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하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자기 돌아봄이죠. 저는 감사하는 감사의 조건 중에 제일 먼저 해야 될 조건이 자기 돌아봄입니다. 내가 너를 뽑아야 되겠다. 아, 네, 주님, 제가 뽑혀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나를 돌아봐야 돼요. 내가 무너뜨려야 되겠다. 네, 제가 무너뜨려질 내 삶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다시 내가 볼 수 있도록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내 귀를 열어주십시오. 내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오늘 우리의 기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가시고 심어가시는 일이 우리의 감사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결혼식을 하면서 두, 부, 두, 부, 그, 두 분에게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바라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눈을 뜨고 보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눈을 감고 보는 방법이 있다. 눈을 뜨고는 어떻게? 내가 낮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아, 이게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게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고 내가 눈으로 보고 증언하는 일이 눈 뜨고 보는 일입니다. 우리 앞에 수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로 인정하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이 눈을 뜨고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눈을 감게 하십니다. 눈을 감게 하는 건 어둠의 시간입니다. 아픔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아픔의 시간에 우리가 눈을 감으면 더 멀고 더 놀라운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낮에는 우리가 아무리 멀리 봐도 일광년 떨어져 있는 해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밤에는 몇억 광년 떨어져 있는 별도 우리 육안으로 보여집니다. 어쩌면 밤의 어두운 시간은 하나님을 더 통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시야를 하나님의, 우리의 시야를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시선, 그게 밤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시간은 우리가 낮에 일상 속에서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묵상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세워서 일하실 때 끊임없이 예레미야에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지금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오십 년 후에, 백 년 후에 드러날 일들을 예레미야에게 요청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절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눈을 떠서 올 한 해 하나님이 나에게 감사하게 하신 일이 무엇일까? 내가 지금 어둠 속에 있다면 눈을 감고 주님, 올 한 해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켜 가신 과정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사해야 할지 보여질 거라고 믿습니다. 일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내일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하시고 또 어제도 일하셨고 내일도 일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내가 약속된 길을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눈을 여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 하시고 눈을 감았을 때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들을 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이제 앉으나 서나 또 눈을 뜨나 감으나 저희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일하시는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